팔레트에 약과가 쏙! 틴트 뚜껑도 약과, 이것도 모자라 제형도 약과처럼 꿀 코팅. 이렇게나 약과에 과몰입하다니요. 가을웜은 오늘 여기에 눕겠습니다. 페리페라 신상 약과몰입 컬렉션 공개! 첫 번째 주인공 올테이크 무드라이크 팔레트 신상 허니 브라운 무드 글로이 틴트도 갬성 터지는 가을 컬러들이 추가됐다. 그리고 cheek는 바닐라, 코랄 브라운으로 그야말로 꼬숲 달달. 그럼 지금부터 몽땅 리뷰 시작! 먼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팔레트, 활용도 갑으로 이전에도 소개해드린 올테이크 무드라이크 팔레트가 가을을 맞아 베이지 브라운 컬러로 출시됐다. 역시나 킬포는 팔레트 가운데 약과, 바깥쪽은 하이라이터, 안쪽은 무펄 블러셔, 그리고 둘을 믹스하면 펄 블러셔로, 이뿐만 아니라 양쪽 사이드의 길쭉한 컬러도 섀도우 겸 블러셔로 활용할 수 있어 개이득이다. 그리고 약과를 중심으로 왼쪽은 여리여리 맑은 베이지 메이크업, 오른쪽으로는 그윽한 브라운 음영 룩을 연출할 수 있어 따로 조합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이대로 메이크업하면 된다. 그럼 발색 let's get it. 허니쿠키는 피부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베이지, no sugar엔 누가 설탕 뿌려놨나요? 각설탕을 으깬 듯 펄감이 자글자글하다. 힐링은 코랄에 골드 한 스푼 추가. 눈에 얹어주면 바세린광 뿜뿜. 크림치즈는 뽀얀 상아빛이라 눈가톤을 정돈해주기 좋다. 조청 시럽은 핑크 브라운에 오렌지 시럽이 톡 떨어진 컬러. 너티는 빈티지한 색감의 오렌지 브라운 섀도우다. 다음 멜트. 핑크 골드 펄이 오묘하게 녹아든 구릿빛 글리터. 바이트는 눈매에 깊이감을 줄 중간 음영 컬러다. 이어서 마인. 마치 쫀득하게 잘 구워진 브라우니 컬러. 멜로우 브라운은 톤 다운된 핑크 브라운 컬러라 cheek로도 넘니다. 마지막 약과. 외곽은 촤르르한 하이라이터로, 그리고 중간 부분은 은은한 브라운 블러셔. 또 둘을 믹스해 펄 블러셔로도 사용할 수 있다. 가을웜에게 찰떡인 베이지 브라운 컬러라 daily로 너무 좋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팔레트 왼쪽 컬러들을 조합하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누드 베이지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오른쪽 컬러들을 조합하면 좀 더 그윽한 분위기의 슈가 브라운 룩 완성! 정말 손쉽게 두 가지 무드를 연출할 수 있었다. 시월 한 달간 올리브영에서 기획 세트로 만나볼 수 있는데 함께 들어있는 아이 프라이머는 눈가에 소량 톡톡 올리면 컬러감도 선명해지고 메이크업도 오래 지속된다. 또 신상뿐만 아니라 프레스티지 핑크도 기획 세트로 구매할 수 있다. 이어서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틴트 뚜껑이 약과 모양이라 너무 귀엽다. 틴트도 약과에 제대로 과몰입. 먼저 여기 누웜. 이름 그대로 웜 톤은 여기 눕습니다. 베이스로도 쓰기 좋은 누디 베이지 컬러. 살구빛이 가미돼 생기를 주면서 차분하게 눌러준다. 특히 가을 뮤트분들께 찰떡. 다음 쿨당대란 누디한 모브 핑크 컬러로 여름 뮤트시라면 바로 이겁니다. 원래 입술톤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떠보이는 느낌 없이 청순하다. 광택도 적당히 도톰하고 탱글한 느낌. 계속해서 당맛두리, 가을웜 심장 뛰게 하는 칠리브릭 컬러. 그윽한 컬러감이 투명한 텍스처와 어우러져 청초하면서 동시에 분위기 터진다. 제형도 겉돌지 않고 착 밀착돼 촉촉이 채워준다. 세 컬러 모두 채도가 빠진 누디 브릭 계열이라 슬슬 찬바람 불기 시작하는 이맘때부터 딱이다. 특히 올영 기획 세트 안에 함께 들어있는 꿀글로스를 글로이 틴트 위에 덧바르면 그야말로 꿀먹리. 약과에 꿀 코팅한 것처럼 광이 촉촉 촤르르 흐른다. 기존 베스트 컬러 맘찍 로즈 어쩔 체리도 물글로스 기획 세트로 만나볼 수 있지 뭐야. 계속해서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도 약과몰입 컬렉션으로 올록볼록 약과가 새겨져 있어 손으로 문지르기 아까울 정도다. 먼저 당도 초과해 부드러운 바닐라 아이스크림 한 스쿱에 피치 한 방울이 똑 떨어졌다.
단독으로 바르면 뽀얗고 blurry하게 표현되고 다른 블러셔 컬러와 믹스해서 쓰기에도 좋다. 이어서 꼬습 달달해 가을웜분들이 특히 쓰기 좋은 코랄 브라운 블러셔. 그윽하고 분위기 있는 컬러감으로 볼에 은은하게 물든 듯 표현돼 피부톤이 건강하면서 생기 있어 보인다. 또 약과몰입 컬렉션뿐만 아니라 다른 페리페라 베스트셀러도 올영에서 시월 한 달간 기획 세트로 나왔다. 노 짱구 눈썹, 섬세하게 눈썹결을 살려주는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가 원 플러스 원으로, 그리고 몇 년째 내 윤곽을 책임지고 있는 V shading, 이번 기회에 이 브러쉬와 함께 get해보세요. 다음 유명템 중에 유명템, 뭉침없이 한 올 한 올 깔끔하게 컬링되는 마스카라도 원 플러스 원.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올영, 클럽클리오몰에서 시월 동안 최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지 뭐야. 특히 내일부터 시작되는 올영 온라인몰 기획전에서 페리페라 이만 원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추가 할인, 여기에 약과를 품은 졸기탱 곰돌이 모양 luggage tag까지 받을 수 있다. 또 클럽클리오몰에선 약과몰입 컬렉션 이만 원 이상 구매 시 이 스트랩이 증정되는데 봉지에 든 약과가 귀염뽀짝하다. 그럼 오늘의 리뷰 끝. 잊지 말고 구독.